이거는 내 애인이나 마찬가지가 되지. 그 아이들하고 같이 몰다가 그 정릉 대학가를 한번 굴렀어요. 굴렀는데 다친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찝차가 좋구나. 젊은 사람들한테 내 찝차를 좀 권하고 싶고 내가 했던 경험을 젊은 사람한테 조언을 줬으면 좋겠어요.
찝의 긴 히스토리는 클래식 카가 가져야 할 가치를 정말 잘 보여줍니다. 쟤는 완전히 아날로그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고장이라는 게 뭐 거의 없다고 볼 정도예요. 자동차를 만지면서 제 작품이 엄청나게 발전한 거죠. 현재 제 작품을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거는 뭐 어마어마한 영향을 준 거죠.
차를 타고 다른 사람이 갈 수 없는 데를 갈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매력이거든요. 캠핑장에 너무 많은 사람이 몰리다 보니까 할 수 없이 산으로 가게 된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YJ가 눈에 들어온 거고 저희 가족들만이 쉴 수 있는 공간에 올라갈 수 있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좋았어요.
등산을 갔어요. 그 험한 곳에 차가 와 있는 거예요, jeep이. 저도 이제 그렇게 차를 타고 오고 싶다는 생각을 갖게 됐고, 그래서 이제 jeep을 하나 마련을 하게 됐죠. 일반 SUV로 32인치 타이어를 껴도 못 가는 곳을 랭글러는 순정인 차가 그냥 자연스럽게 가요. 제가 뭔가 기술을 발휘하지 않아도. 그래서 이거 정말 굉장하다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차를 타게 됐죠.
전 지프의 에너지가 좋아요. 달리는 것이 콘크리트 정글이든 진짜 정글이든 상관이 없어요. 지프 안에만 있으면 정말 신이 나요. 스케줄 이동하는 동안도 모든 것이 저한테는 오프로드예요.
JK는 시간이 흘러도 변함없이 매력적이에요. 빠르게 바뀌는 트렌드 안에서도 늘 질리지 않는 매력을 유지하는 것이 지프의 매력이라고 봐요. 윌리스 MB를 눈앞에서 보다니 진짜 신기해요.
찝차니까 여태까지 이게 생명을 유지하고 이런 데까지 올 수가 있거든. 근데 요즘에는 찝차들 젊은 사람들 타는 거 보면 너무 좋아요, 아주.
집이라는 게 시대와 상관없이 탈 수 있는 차라서.
그래서 지프는 세대를 뛰어넘는 아이콘이라고.
네.
이 차가 이거 몇 년씩이야, 이게?
2001년식이에요. 차가 찝이라서 오랫동안 탈 수 있는 그 찝만의 아이코닉한 매력이 아닌가 싶어요.